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왜곡되어 있습니다. 현대 경제학은 사실 금융 엘리트들이 만들어낸 허구적인 금융 시스템을 정당화하기 위한 이론일 뿐입니다. 그들은 경제를 일부러 복잡하고 지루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관심조차 갖지 못하도록 말이죠. 그래서 대중들이 성, 가십, 엔터테인먼트에 빠져 있을 때 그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상을 지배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매진해 왔습니다. 그렇다면 돈이란 무엇일까요? 돈은 원래 실물, 노동, 그리고 사회적 가치를 중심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한 경제가 만들어지죠. 하지만 지금은 허구적인 금융 구조가 모든 가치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 세계 경제가 거대한 사기라는 말입니다. 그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세계 기축통화, 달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달러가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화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달러를 발행하는 곳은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입니다. 그리고 이 연준은 정부 기관이 아니라 민간 소유의 사립기관입니다. 연준은 달러를 찍어내 미국 정부에 빌려주고 거기에 이자까지 붙입니다. 즉, 연준이 일 달러를 발행하면 미국 정부는 그 일 달러와 이자까지 갚아야 합니다. 문제는 갚을 돈조차 다시 연준에서 빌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 결과 빚은 끝없이 불어나고 이 시스템은 애초부터 갚을 수 없는 빚을 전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온 세상은 이 빚더미 위에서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아직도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왔던 이 시스템을 신뢰하십니까? 이 구조 속에서 진정 자유롭다고 느끼시나요? 달러의 몰락은 이미 오래전부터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곧 다가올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 새로운 시스템에 대해서는 앞으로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